네, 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동검, 동검에 왔습니다. 저기 보이는 데는 부월령 나온데 번호리양, 저쪽에는 시도, 시도 다리 놓고, 저쪽에는 영종도, 이쪽은 마을회관 포인트입니다. 마을회관 포인트. 저쪽에는 선도 오리양, 선도리 뚝방 쪽 사리양, 물이 요 앞에까지 왔네요. 지금 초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낚싯대는 정가동 삼 사이공 오삼공, 숭어 전용 채비에 뽕돌은 오호찌, 그리고 뽕돌은 삼십 호 달았습니다. 지금 들어오면, 좀 이따 들어오면 캐스팅해서 사용하겠습니다. 한번 숭어 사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렁이는 숭어 지렁이입니다. 장리 낚시타운에서 사왔습니다. 싱싱합니다. 그리고 여름에는 아이스박스에 얼음물 하나 해가지고 가지고 다녀야 합니다. 그래야 얘가 안 녹고 싱싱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초물이 앞에까지 많이 들어왔네요. 오늘은 열세 몰입니다. 만조는 아홉 시 한, 동검도가 아홉 시 사 분이더라고요. 사 분. 지금 현재 시간은 보니까 일곱 시 오십 분 됐네요. 오십 분 돼가지고 초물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속 숭어사냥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마우스를 하나 잡아볼까? 어제 시간이 안 나. 어, 그래. 자, 오늘 또 하나 잡아봐야지. 어제 첫 수가 방송이었는데 오늘
하나는 멀리, 하나는 가까이 숭어가 어디 있는지 보려고.
아, 내가 수동적으로 신발 써야 돼.
예. 아, 바람이 좀 불면서 커피, 커피 생각나네. 아, 파도가 세요, 파도가 세. 만조 다 돼가는데. 만조만 보고, 안 되면 여기서 철수해야지 뭐.
아유, 지렁이를 좀 조심합니다.
못 잡았어요? 왜 이렇게 오고 빵이네.
그 집이 나오고 저 집이 나오고. 아무리 똑같아. 아이고, 아우, 추워. 물이 그리 짜지는 않네. 물이 식어. 물이 빠지는 거.
오늘은 숭어가 안 보여요, 안 보여. 여기서 끝내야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은 모쟁이 하나에 깔따구 한 마리, 망둥어 두 마리, 세 마리가 잡았네. 구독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리 낚시타운입니다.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숭어 갯지렁이 사실 때 선장님이 사모님한테 포인트 문의하시면 잘 가르쳐 드립니다. 숭어 전용 채비, 낚싯대 삼다수도 파-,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격, 채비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잘 가르쳐 드립니다. 낚싯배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. 선상낚시, 숭어, 농어, 가을에 망둥어 낚시도 선상낚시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